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흥미로운 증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그냥 월요일날의 급등은 전부 다 반납하고 마무리가 될지, 아마도 많은 기분들 그리고 전세계 모든 사람들이 사상 처음으로 있는 일이다 보니까 앞으로의 흐름을 감히 예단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좀 올라갈 거다라고 기대하고 있어서 한 다음 주쯤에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조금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오늘까지 증시는 조금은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어떠한 경제 소식이 있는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일단 내일 청약하는 공모주부터 봐야겠죠. 동인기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에이치에서 진행을 하고 경쟁률이 얼만가 봤더니 아이고 <laughs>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아닌가요? 라는 얘기가 나올 거네요. 이십육 대 일로 최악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무 확약은 정말 놀랍게도 영 퍼센트가 나오는 것도 체크할 수 있고, 그래서 공모밴드는 삼만 삼천 원에서 삼만 칠천 원이었는데 삼만 원에 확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청약을 해야 되는가? 당연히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데이터를 봐도 기관수 예측 이십육 대 일, 의무 확약 영 퍼센트, 물론 할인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할인폭이 그렇게 크다고 보긴 어렵기 때문에 저 기릿은 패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스톰테크도 같이 옵니다. 요 녀석은 나름 괜찮네요. 경쟁률 오백칠십 대 일, 그 다음에 참여 기관수는 천팔백 개가 넘어서 딱 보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하지만 중요한 거는 또다시 요 녀석 욕심을 냈습니다. 공모밴드가 팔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인데 대부분의 기관이 구천오백 원 넘게 써내다 보니까 이렇게 공모가를 만 천 원에 확정을 시켰다고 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히 많이 아쉽죠. 자, 그렇다면 청약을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투자에서 진행을 해 아마도 이 계좌를 가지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데이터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한 주당 수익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균등 배정 물량이 사십만 주가 넘어 충분히 우리가 두 개에서 세 개 그 이상을 받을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커피값 이상의 수익을 예상을 하고 청약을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기릿은 균등만 청약을 하도록 하고, 다만 기분들 중에서 하이 투자가 없다면은 굳이 만들어서 할 필요까지는 없을 듯 하네요. 이러한 부분 참고하셔서 청약할지 말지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국에서는 시가총액 일 위 싸움이 올해 초부터 계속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진정한 에이아이 버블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의 시가총액을 따라잡을 때다. 그런데 이제는 진짜 초읽기에 들어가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자, 마소의 시총은 이 점 칠조 달러, 그리고 애플의 시총은 이 점 팔조 달러로 큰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정도면은 뭐 한 명이 조금 오르고 그 다음에 한 명이 조금 내리면은 역전이 가능한 그 정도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나저나 여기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어, 그거 컴퓨터 관련된 곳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여기가 에이아이랑 뭔 상관인가 봤더니 바로 마소의 전략적 파트너가 오픈 에이아이, 올해 내내를 강타했던 챗지피티 아시죠? 거기를 만든 게 오픈 에이아이라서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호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그때 실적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차트를 보다시피 그냥 뚝뚝뚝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천국의 계단을 걷고 있네요. 어쨌든 이제 빠른 시일 내 아마도 십일월 내에 마소가 애플을 따라잡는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때 과연 애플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그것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다음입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최악의 성적표. 자, 어제 봤지만 그런데 제 눈을 너무 의심했던 결과였죠. 그래서 잘못 봤나 싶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봤는데 일단은 경쟁률 십칠 대 일로 정말 처참한 걸 확인할 수 있고 상장 후 시총은 이 점 오조로 많은 사람들의 판단으로는 이거는 고평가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 경쟁률이 처참한 건 가능하죠. 모든 게 뭐 러브콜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돈이 조금 많이 필요한 나머지 큰 욕심을 냈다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경쟁률 십칠 대 일 보신 적 있나요? 아마도 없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다른 기업들은 백칠십 대 일이 나와도 이제 공모가 하단을 뚫고 내려가, 얼마 전에 큐로셀인가요? 그 친구가 그랬죠. 아예 공모가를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낮춰버리는 게 보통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친구는 경쟁률이 십칠 대 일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공모가 하단을 깨고 내려가긴커녕 그냥 공모가 밴드 하단을 결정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 내내 공모주만 본 저에게는 매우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고 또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니 야, 이럴 거면은 수요예측 하는 이유가 뭐야? 지네 맘대로 가격 산정할 거면은. 이러한 불평불만도 나오는 상황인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 사람들의 관심은 그렇게 적지는 않다고 하는데요. 에코프로에 대한 강한 믿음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두 시 삼십 분 기준 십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이 청약했고 지금까지 몰린 금액은 오천억 정도가 청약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같은 대어급이었던 두산 로보틱스랑 비교하면 조금 많이 차이가 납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첫날에만 무려 육십만 명이 청약을 했고 삼 점 오조 원이나 몰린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물론 두 시 반 기준이긴 하지만 꽤나 많이 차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어쨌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개인 투자자의 청약이 엄청나게 어둡진 않아서 아마도 오늘 저녁 뭐 뉴스 기사라든지 여러가지 매체에서 뭐 생각보다 강한 투자 심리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올 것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은 또 그 뉴스를 바탕으로 에코프로 친구들이 오늘 많이 하락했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청약 결과가 나쁘게 나오니까 그 친구들이 덩달아 크게 급락을 했는데 다시 상승할 수 있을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골드만삭스의 칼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겨있는 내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제 생각 없이 그냥 확실하게 팩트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골드만삭스가 에코프로비엠의 목표가를 십이만 원으로 책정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가격이 이십오만 원인데 반토막 더 하락하라는 소리겠죠. 그리고 그 이유는 출하량은 증가했으나 에이에스피 평균 판매 단가가 하락하며 매출이 전 분기 대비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증권사 같은 경우에도 매우 나쁜 시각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목표가를 삼십오만 원 정도를 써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지금보다는 높죠. 그런데 골드만삭스는 과거부터 유명했습니다. 뭐 반도체 칼질할 때나 그때도 화끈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에 에코프로비엠도 반값 요렇게 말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두 가지로 나뉘겠죠. 그래, 뭐 골드만삭스가 잘 보고 있네 이렇게 말하는 파와 그 반대로 야, 이제 공매도를 못 치니까 골드만삭스 이렇게 급하게 리포트까지 내면서 발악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최근 들어 이제 공매도 금지 때문에 이차전지에 대한 분위기가 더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인데요. 증시에는 정말 많은 선택지가 있고 굳이 하나만 투자라는 법이 없는 곳이라는 거 잊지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장보러 이마트 딱 가가지고 무조건 몸에 좋다는 아몬드만 사오라는 법은 없겠죠. 배가 고프고 그 다음에 맛있어 보이면은 라면도 사고 김밥도 사고 뭐 빵도 사고 등등 여러 가지를 사도 된다는 거, 그거는 잊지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뭐가 김밥이고 라면인가 봤더니, 자, 공매도 금지 이 단어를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이 단어에 집중을 해보자면은 굳이 이차전지 말고도 다른 친구들, 특히 공매도가 많았던 친구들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오늘 바로 게임주가 있었다고 하네요. 그 와중에 크래프톤이 오늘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며 게임주 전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십 퍼센트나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딱 거터향이 터졌죠. 숫자를 보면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년비 사 퍼센트 그리고 삼십일 퍼센트나 늘었으며 컨센 대비 서프라이즈를 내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신작 기대감도 내년에 순차적으로 출시를 한다고 하니까 관심 가질 필요가 있겠네요. 그리고 다른 게임주도 중요합니다. 왼쪽에 보다시피 코덱스 게임산업 이티에프가 무려 육 퍼센트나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이 부분 우리가 지난주부터 확인하고 있었죠. 그때 엔씨소프트와 롯데칠성의 차트를 보면서 이러한 차트를 무조건 주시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번 보자면은 엔씨소프트의 차트를 보면은 거터향이 터지면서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롯데칠성이 보면은 거터향이 터지고 난 다음부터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 거터향 이후에 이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차트가 나타난 걸 꼭 공부할 필요가 있다는 거 같이 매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씨소프트가 그랬던 것처럼 이티에프마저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이 와중에 오늘 넥슨게임즈, 위메이드, 컴투스 홀딩스 등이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엔씨와 펄어비스 이러한 친구들을 관심있게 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게임주도 관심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바이오도 라면일 가능성. 자, 공매도 금지하면은 요 친구도 당연히 봐야겠죠. 올해 내내 주가가 부진하면서 주주들의 기대감은 진작에 싹 다 불태워버린 바이오. 하지만 임상 결과 호재, 금리 인상 마무리, 실적 호조 등의 호재를 꺼내며 하나둘 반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종근당은 기술 이전 잭팟을 터트리며 왼쪽에 보다시피 거터양, 카나리아 바이오는 난소암 면역항암제 계약 논의 소식도 나왔고, 셀트리온은 어제 봤었죠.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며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삼바도 사상 최초로 분기 매출 일조를 달성하며 우리가 바이오를 많이 잊고 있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은 꽤나 상승하는, 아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다만 문제는 이겁니다. 많아도 너무 많은 기업들, 그리고 그 안에는 분명 함정 카드도 있어서 아 이게 쉽게 투자하긴 좀 어렵긴 한데, 하지만 이러한 기술 이전 잭팟이 하나둘 터지면서 뭐 어떤 호재가 계속 나오기 시작하면은 바이오 전반적으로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이번에 나타날 수 있을지 우리가 이것도 째려보도록 할게요. 다음입니다. 반도체는 그래도 비타민 정도는 되지 않을까? 자, 물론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듬뿍 담겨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마이크론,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삼 대장이 신고가를 내고 있으니까 충분히 우리가 기대감을 가질 필요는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하이닉스의 시가총액 이 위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엘지엔솔이랑 함께 백조 내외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와 동시에 반도체 관련주를 무조건 째려볼 필요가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과거에도 시가총액 이 위 기대감이 나올 때마다 삼전을 포함한 반도체 부품주 전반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실제로 과거 이천십육 년 하이닉스가 현대자동차를 제치고 올라갔을 때 그때 십이월 한 달간 삼전 하이닉스를 제외한 반도체 기업들의 평균 상승이 십 퍼센트가 넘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마침 또 우리 다음 달이 십이월 아니겠습니까? 이런 흐름이 나타날지 기대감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와중에 호재도 하나 나왔습니다. 외국인이 시간에서 오천억을 매수했다는 소식. 그렇다면 뭘 샀나? 바로 삼성전자와 코덱스 이백. 어, 이거 뭐야? 그냥 그 지수 상승에 베팅하는 건가? 라는 얘기를 해볼 수 있겠네요. 다만 참고로 내일은 옵션 만기이다 보니까 어떤 변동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르니 조금은 천천히 다가갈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저기릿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공매도 금지는 충분히 우리에게 단기적 호재라고 생각하고 경기 침체 소리가 나오기 전까지 상승을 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제 증시 상승을 생각하면서 투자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 다만 저의 view가 바뀌고 갑자기 상황이 급변하면은 바로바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기름값이 왜 이래? 아니, 야, 이백오십 달러 간다는 애도 있지 않았어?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진짜 전문가 말 믿을 거 하나 없습니다. 물론 그때 최악의 상태를 가정한 거긴 한데, 아, 이거 너무나 많은 전문가가 있다 보니까 사실 신뢰도가 많이 떨어진다고 말할 수 있겠죠. 여튼 유가가 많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더블유티아이는 사 퍼센트 하락해 칠십칠 달러를 기록, 이는 석 달 만에 최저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유가 관련주는 쏙 들어간 상황이며, 중요한 거는 경기 둔화, 경기 침체 가능성은 계속 살아있어 앞으로의 유가 전망도 밝지 않다는 걸 생각할 필요가 있을 듯하네요. 다음입니다. 슈링크플레이션. 식품이나 과자 등을 구매할 때 처음 사는 물건이 아니라면 개수 표기를 우리가 잘 보진 않죠. 만두를 살 때 야, 여기에는 열 개가 들어있네 이렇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최근 원재료 가격이 오르면서 이걸 노린 건지 식품업계에서 슈링크플레이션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네요. 아니 기릿, 근데 그게 뭔데? 예를 들어 만두가 열 개 들어있던 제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기릿이 맨날 그걸 먹다가 다른 것들은 다 오르는데 걔만 가격이 안 올라요. 아, 역시 양심적이구만 하고 샀더니 그런데 나중에 딱 깨닫습니다. 어, 뭐야, 왜 개수가 여덟 개밖에 없지? 그런데 그거는 절대 오류가 아니라 그 제품 자체의 개수가 줄어들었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는 슈링크플레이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말은 양을 줄인다는 슈링크와 물가 상승을 뜻하는 인플레이션, 이 두 개의 합성어로 가격은 그대로인데 제품의 용량이 줄어드는 것. 우리 어렸을 때 아이스크림 크기랑 지금 아이스크림 크기, 특히 쌍쌍바 그거 보면은 엄청나게 차이나죠. 그걸 보고 슈링크플레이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코리아 세일 페스타. 자, 십일월엔 쇼핑의 달입니다. 십일월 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쇼핑 축제 코리아 세일 페스타가 시작이 된다고 하고, 여기에는 여러 업체들이 참여한다고 합니다. 자동차도 할인하고 우체국 쇼핑도 할인하고 그 다음에 홈플러스도 할인하고 등등등 그냥 기름분들이 살 수 있는 거 전부 다 할인하니까 혹시나 이제 뭐 전자제품이라든지 가전 등 조금 큰 돈을 쓸 때 있지 않겠습니까? 이때를 노려서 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저기리 또 이번에 노트북 하나 사야 되는데 이번 주 주말부터 시작하니까 그때 한번 사보려고요. 다음입니다. 일본 날씨는 왜 이래? 어제 일본은 현재 백 년 만에 십일월 최고 기온을 경신했다고 합니다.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어 도쿄 기온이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냈다고 하네요. 물론 이러한 현상은 길지 않고 우리나라처럼 빠르게 추워질 것도 예상할 수 있긴 한데, 그런데 이제 이러한 이상기온이 나타나면 나타날수록 확실히 지구가 뭔가가 바뀌고 있다라는 걸 계속 느낄 수 있습니다. 한 십 년 정도가 지나면은 우리도 더 크게 느끼겠죠. 제발 제발 별일이 없고 그 전에 이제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과학기술이 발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영국 액상 전자담배 세금 검토. 영국이 금연 국가를 꿈꾸며 액상형 전자담배 기계에 최대 팔십 퍼센트의 세금 부과를 검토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액상 전자담배는 기계의 저렴한 가격 때문에 청소년들의 접근이 쉬워 뭐 영국 입장에서는 골머리를 싸맸나 보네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올려 이용 가능성을 감소시키는 방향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액상형 전자담배 같은 경우는 기존 담배보다 암 발생률을 떨어뜨려서 나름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런데 중독성이 그 대신 강해 어떻게 보면은 도찐 개찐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언젠가는 우리나라도 또 담배에 대한 뭐 세금 그런 얘기가 또 분명 나오겠죠. 아마도 흡연하시는 기름분들은 절대 반기지 않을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쿠팡 매출 팔 조 돌파. 쿠팡의 삼 분기 매출이 팔 조를 돌파하고 분기 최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영업이익도 다섯 분기 연속 흑자를 이어나가고 있어 이제는 뭐 사실상 흑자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게다가 쿠팡의 활성 고객 수는 이천사십이만 명으로 사실상 국민의 반은 쿠팡을 사용한다라고 말할 수 있으며 활성 고객 일 인당 매출은 삼십구만 칠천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성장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저 기릿은 쿠팡을 사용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히릿이 한 두 달 전인가 갑자기 그때부터 사용하기 시작하더니 야, 왜, <laughs> 왜 쿠팡 쿠팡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쿠팡을 결제하니까 뭔가 이상하게 계속 안 살 것도 사게 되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아마도 기름분들도 비슷하게 느끼실 듯한데, 그래서 히릿이 처음에는 쿠팡 한 달만 하고 그게 무료인가 그랬습니다. 그거만 하고 그만둘 거야 라고 했는데 벌써 세 달째 계속 쿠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들 이렇게 시작했겠죠. 다음입니다. 빈대포비아의 급증한 매출. 자, 빈대포비아로 살충제와 침구 청소기 등 빈대 퇴치와 관련된 상품의 매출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G마켓 같은 경우는 빈대 퇴치제는 지난해 같은 대비 팔백오십 퍼센트, 침구 청소기도 칠백사십 퍼센트 증가가 나타났다고 하네요. 특히 어제는 이거는 또 가짜 뉴스였죠. 결국 택배 박스와 보낸 가방에서 빈대가 출몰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긴 했는데, 그런데 그거는 당연히 사실 무근이었고 쿠팡은 법정 대응을 하겠다고 하네요. 게다가 또 마침 어제 택배를 하나 받았는데 갑자기 히릿이 이 뉴스를 보더니 그 택배 박스를 보통 집에 들고 와서 뜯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밖에서 뜯은 다음에 그거를 갖고 와가지고 갑자기 막 소독약을 뿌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기름들 일단 지금까지는 가짜 뉴스라고 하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을 듯 합니다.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